안녕하세요. 잡학TV입니다. 오늘은 요산 농도를 낮추고 통풍을 예방하는 세 가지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통풍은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는 말이 있는 만큼 매우 고통스러운 질병입니다. 그리고 통풍은 심장병이나 신장결석과 같은 다른 질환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통풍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지금부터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발가락이 아프거나 무릎을 굽히려고 할 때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번 영상을 꼭 주목해주세요. 이런 증상들은 통풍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통풍은 관절에 날카로운 요산 결정이 침착되어 염증과 통증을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통풍이 어떻게 발생하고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지, 그리고 통풍에 좋고 나쁜 음식은 무엇인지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통풍으로 인해 발가락이 아프거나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은 꼭 이 동영상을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통풍을 잘 이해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통풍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건강검진을 받아본 적이 있으시죠? 거기서 요산 수치가 높다고 들으신 적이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통풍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요산은 소변이나 대변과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요산 수치가 높아지지 않아야 하는데요. 하지만 몇 가지 원인으로 인해 요산이 몸 안에 과도하게 쌓이게 되면 요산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요산은 퓨린이라는 물질이 분해되면서 생기는 최종 대사산물로 정상적인 수준에서는 주로 신장을 통해 소변 등으로 배설됩니다. 그러나 요산의 생성량이 많거나 배출량이 적으면 혈액 속의 요산 농도가 높아집니다. 이때 요산의 일부가 결정화되어 관절이나 연골에 침착되면 통풍이라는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통풍은 관절의 염증과 통증을 일으키는데 요산 결정은 선인장 가시처럼 날카로운 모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결정이 관절에 붙어 있다면 그 고통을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예방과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요산혈증은 고혈압, 당뇨병, 비만 등의 대사증후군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즉, 혈액 속의 요산 농도가 높으면 이러한 대사장애를 야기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혈액 속의 요산 농도를 조절하고 대사증후군의 위험 요소를 줄이기 위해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풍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방법들을 골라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많은 분들이 자주 하시는 요산 농도에 악영향을 미치는 습관에 대해서도 언급해야겠습니다. 이 습관을 바꾸면 요산 농도를 낮추고 통풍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커피의 역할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네, 커피 말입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은 요산 농도를 감소시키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한 연구에서는 커피를 많이 마시는 사람들이 통풍에 걸릴 확률이 낮다고 발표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자주 화장실에 가게 되는 적이 있으시죠? 이것은 커피가 이뇨 작용을 하기 때문인데 소변의 횟수와 양을 증가시킵니다. 이것은 별 상관없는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커피가 소변을 많이 나오게 하면서 요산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기 때문이죠. 커피의 요산 감소 효과를 더 높이려면 설탕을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에 설탕을 넣으면 요산 수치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무설탕 커피나 밀크만 넣은 부드러운 맛의 커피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커피의 요산 감소 효과를 누리면서도 입맛에 거슬리지 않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요산 농도를 낮추는 두 번째 방법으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여름철에는 일사병이나 열사병을 예방하기 위해 수분 보충이 필수적이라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수분을 많이 마시면 요산 농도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는 체내의 요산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과정에서 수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평균적으로 체내의 요산 중 약 70%가 하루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따라서 하루 종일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요산 농도가 높은 경우에는 더욱 중요합니다. 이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으로 체내의 요산을 잘 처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과음은 요산 농도를 조절하고 통풍을 예방하는 데에 방해가 되므로 삼가야 할 습관입니다. 술은 요산 농도를 증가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술을 마시면 체내에서는 술의 분해에 집중하고 요산의 배출을 소홀히 합니다. 그 결과 혈액 속에 요산이 축적되고 이는 통풍의 위험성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맥주에는 퓨린의 함유량이 높습니다. 따라서 요산 농도를 조절하고 통풍을 예방하려면 술의 섭취량을 적절하게 감소시키거나 가능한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예방이나 치료법은 식이요법과 생활습관 교정입니다. 통풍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과음이나 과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적절한 체중을 유지해야 하죠. 반드시 피해야 하는 음식은 내장이나 등푸른 생선이나 갑각류 같은 음식과 과당이 많은 콘시럽이 함유된 음료수나 음식, 그리고 술을 줄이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깜미가 다음 영상을 올렸을 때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 고맙습니다.